카페에서 우연히 다른 손님의 통화 내용을 들은 20대가 전화금융사기 범죄 피해를 의심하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해 7천만 원의 피해를 막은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23일 경기 성남수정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14일 성남시 수정구 한 카페에 있던 20대 여성 A씨는 건너편 테이블의 수상한 통화 내용을 우연히 들었는데요. 건너편 테이블에 앉아있던 20대 여성 B씨는 초조한 표정으로 통화하며 "불법 웹툰을 본 적 없다고요" 라고 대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분이 제 앞에 앉아 계셨는데 계속 통화 소리가 들렸어요. 듣고 싶어서 들은 건 아니었고. 뭐 불법 사이트에서 웹툰 본 적 없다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좀 이상했어요, 그게.
계속 B씨의 통화 내용을 듣던 A씨는 그가 보이스피싱 범죄에 연루됐음을 직감하고 즉시 카페 밖으로 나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숫자를 계속 읊으시는 거예요. 적으시면서. 계좌번호 같기도 하고 전화번호 같기도 한데 네, 지금 지정된 은행에서 인출하려고요. 이거를 듣자마자 그냥 나가서 신고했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피해자 B씨가 보이스피싱 조직원과 만나기 위해 소지하고 있던 현금 7천만 원과 당시 통화 내용과 상황을 청취해 보이스피싱 범죄임을 확인해 피해를 막았습니다.
잘못 봤으면은 사과를 하면 되는 건데 정말 보이스피싱이면 이게 돌이킬 수 없잖아요. 저도 취준생이라 돈 10,000원, 20,000원이 소중할 때가 있는데 다행이죠, 다행이고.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천사가 따로 없으시네요. 신고자분 영웅입니다. 대한민국에 필요한 인재입니다. 멋진 분이시네요. 저분의 빠른 눈치와 대처가 우리의 이웃 한 명을 구했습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